어휴. 생각해보면 아빠가 바빴던 건 당연했을지도 몰라. 그래. 어쩔 수 없었겠지, 아버지도. 하지만 혼자 넘어졌을 때 너 어린 마음에 너무 서운했었어. 그때 너 높은 데서 떨어졌을 때 말인가? 바쁘다고 핑계만 대는 아빠가 참 미웠어. 딸아이야. 셀리가 높은 곳에서 떨어져 다친 적이 있었다. 그때네. 그때. 그때 맞네. 심장이 떨어진 줄 알았는데. <laughs> 어쩜 그 연약한 아이가 울지도 않고 씩씩하게 일어나던지. 오른쪽부터. 오른쪽 먹고 왼쪽. 그래. 어? 아, 이거 올라가는 거다. 됐어. 아, 안 될 것 같은데 이거? 아, 아깝다, 아깝다. 떨어지면서 했었으면 됐을 텐데. 셀리가 씩씩하게 잘 일어나긴 했지만 안돼. 타이밍 안 맞췄으면은, 그거 안 했으면은 셀리, 셀리야? 셀리야 점프하면 어떡해! 셀리! 셀리야 거기서 점프하면 어떡해! 셀리! 셀리! 셀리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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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를 피하면 어떡해! 아, 내가 괜히 점프해서 저거. 아, 됐어. 내가 해갖고. 아, 자식은 아빠를 닮는다더니. 음. 내 보살핌이 없었다면 셀리는 더 많이 다쳤을 거다. 음. 왼쪽 먹고 오른쪽. 작은 가시나무에도 상처 입는 영, 영약한 아이였으니까. 셀리 점프하지 마! 아, 바쁘다고 핑계만 대는 아빠가 참 미웠어. <clears throat> 제이 장 이십육 스테이지. 무서울 거 봐. 불 켜주는 거 봐봐. 아유.
어, 왔다, 드디어 또. 깜짝아, 씨. 음. 갑시다. 딸아이야. 으. 아빠를 저곳으로 보내주렴. 더요. 잠깐만, 저 뭐야 위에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이거는 이쪽으로. 이거는 이쪽으로. 그렇지. 음, 딸아이야. 오케이. 됐어. 먹고 왼쪽도. 예. 여러분, 딸아이를 위해서라면은 저는 아무것도 아니에요. 딸아이야! 어? <laughs> 딸아이야, 일단, 아, 일단, 일단, 아, 오케이. 어. 이거는 밑에부터 해. 어. 그 다음 이거 떨어지면서 위로 가는 거지. 음. 그래. 서순이 이상했구나. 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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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오케이, 오케이. 하유! 어? 어? 오케이! 됐다. 아. 잘 도착했구나, 우리 딸아이. 어. <laughs> 잘 도착했어. 소도시를 떠나서. 제삼 장 꿈. 헐, 어릴, 학생 때인가봐. 셀리에게 언젠가부터 꿈이 생겼어요. 그녀는 멋진 작가가 되고 싶었답니다. 셀리는 들뜬 기분으로 아빠에게 꿈을 말했어요. 하지만 아빠는 크게 반대했답니다. 셀리는 답답한 마음에 집에서 뛰쳐나와 혼자 걸었습니다. 오, 이, 이런 게 있네. 산책을 하는 셀리의 표정이 한결 나아졌어요. 이러면서 이제 아빠랑 뭔가 어? 떨어지려고 하네. 셀리는 작가가 되겠다고 말했어요. 사진 봤어. 근데 못 먹어. 어떻게 먹어? 앞으로 쭉 갔는데. 그보다 더 걱정인 건 혼자서 도시로 가겠다는 말이었어요. 아, 작가가 그게 아니라 이거 이게 그거였구나. 예. 음. 도시로 간다는 게 문제였구나. 아빠, 아빠는 걱정된 거구나. 아빠는 셀리를 혼자 도시에 간 사는 게 위험하다고 생각했어요. 그러네.
음. 그는 들뜬 얼굴로 말하는 샐리의 꿈을 반대할 수밖에 없었어요. 하지만 아빠는 크게 반대했답니다. 예. 아빠는 뒤에서 뛰쳐나간 샐리를 뒤쫓았지만 저건 뭐 샐리가 먹는 것 같네. 점프할걸. 에이. 화가 난 딸에게 섣불리 다가갈 수 없었어요. 점프해! 에이. 아빠는 이렇게나마 아이를 챙겨주었어요. 따라다니면서 음. 따라다니면서 안 다치게 막 도와줬네. 그때부터 시작된 게 아닐까? 음. 삼 스테이지, 아, 삼 장 이 스테이지. 작은 마을에 도착했어. 비지엠 왜 이래. 이제 숨통이 좀 트이는 것 같아. 음. 사실 못 먹었는데 계속 후, 어, 한수 두지 마. 바람에서 모래 냄새가 나. 건조하고 익숙한 바람. 왔네. 예. 거의 가벼울수록 발걸음도 가벼워지는 것 같아. 아, 여러분 그만 싸대세요. 제발 집중하고 싸우려고 하지 마세요. 족밥들이. 아, 예. 이제 고향에 왔어. 고향에. 예. 어, 아버지 밑에 있네 이번에. 샐리가 작은 마을에 도착했다. 이제 나무로 된 아늑한 건물들이 보인다. 위로 가네. 같이 점프하는 건가? 어우, 어우. 시야가 탁 트여서 이제야 좀 살 것 같다. 아, 밑에 있었구나. 아, 그래서 그랬나? 음. 지금이야! 샐리야! 그렇지. 어. 아, 잘못했다. 아, 저 밟고 가는 건데. 아. 다시, 다시. 예. 뛰어! 뛰어! 됐어. 가자, 가자. 야, 저거는, 야, 먹고 빨리 해야 되나 보다. 저거, 그지? 저거는 먹고 빨리빨리 해야 되네. 저거 사진은. 내 이미 몇 개 놓쳤기 때문에 사진 다 챙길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일단은, 예. 챙기면 좋겠지만은 뭐, 여건이 안 되니까. 하고, 아빠 올라가고, 열어주고. 삼 장 삼 스테이지.
근데 자꾸 이렇게 참새가 모여있는 걸까? 참새가. 그지? 뭔가 의미하지 않을까? 뭔가 의미가 있는 것 같아. 예. 그리고 뭔가 보면은 참새하고 저거 옷이라던가 저런 게 좀 있네. 어. 가서 아빠 불 켜주고. 음. 시골이라서 에이 그러기에는 좀. 아, 저거 저거 어떻게 가지 저기를? <laughs> 사진도 있네 저기. 자, 떨어지면서. 어, 셀리야. 셀리, 셀리, 안돼, 안돼, 셀리, 아빠, 아빠가 죽어요. <laughs> 가서, 그렇지. 떨어져, 바로 왼쪽으로. 그렇지, 바로 그거야. 그 다음은 점프하면서, 그렇지, 일로 가면서 바로 오른쪽. 됐어. 아빠도 밑에가 있네. 빨리 빨리 올라가야 돼. 어! 아, 여기 아닌데! 안 돼! 셀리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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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일단은 이거. 그리고 저거 한 다음에, 어, 노란색이었나요? 노란색? 저 노란색. 안 돼. 그리고 왼쪽 가. 그리고, 어, 셀리야! <laughs> 야! 야! 야, 어렵다, 어렵다, 어렵다. 빨리, 빨리 가보자, 빨리 가보자. 어, 빨리 가보자. 그래서 왼쪽, 그래, 초록색으로 하는 거야. 그렇지, 이거였어, 이거. 이거였어. 음. 그리고 여기도 문 열어줘. 오른쪽에 마지막 문까지 돼. 휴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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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가서. 아! 그렇지. 빨리 왼쪽, 빨리 왼쪽, 빨리 왼쪽으로, 빨리, 빨리, 빨리. 그다음 오른쪽 간 다음에, 따! 따! 너무, 너무 늦었다. 아이씨. 딸아, 걱정 마. 딸아. 딸아. 평지만 걷자. 딸아야. 걱정 마라. 평지만 걷자. 어? 아, 이거 왼쪽 간 다음에 점프로 딱 한번 먹어야 되는 거네. 점프 바운스로. 음. 삼 장 사 스테이지. 내 꿈을 막아서던 아빠. 이렇게 알고 있네. 그게 아닌데. 아빠는 내가 작가가 되기 위해 도시로 가는 걸 반대했었지. 아니야, 도시가 위험해서였어.
아니라고. 널 걱정해서 했다고. 저 사진도 있네. 예. 셀리는 한시도 눈을 뗄 수 없었던 여린 아이였다. 어휴. 도시에서 혼자 살긴 무리라고 생각했다. 그래. 음. <clears throat> 눌러주네, 이렇게 꾹. 그러네. 이제 이동에 약간 제약이 필요, 제약이 좀 생겼네요. 이러면서, 예? 그렇지. 빨리 가거나 좀 늦으면은 이제 못 열어주니까. 아! <laughs> 여러분 보세요. 아버지 혼자 길 가기도 버거운데 딸아이까지 같이. 이건 아버지가 참 대단한 겁니다. 예. 아, 자, 이렇게 빨리 가. 좀 천천히 가. 여러분 봤죠? 아버지의 이 노고를. 크, 참. 아버지. 너, 어, 딸아이야. 어휴, 어휴, 어휴. 어, 점프하지 마. 가만히 있으렴. 예! 아, 됐다. 아, 아, 아휴. 삼 스테이지, 아, 삼 장 오 스테이지. 어, 아빠는 도-, 엄마가 돌아가신 이후로 내게 신경이 많이 쓰였을 거야. 나의 상경을 반대한 건 어쩌면 당연했을지도 몰라. 아무리 그래도 하나뿐인 딸의 꿈을 막아서다니. <laughs> 근데 너무나도 서운했었어. 아내가 떠난 이후로.
어, 일단 빨리 문부터 열어줘야 돼. 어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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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올라갔다. 내가 너무 지나치게 셀리를 걱정했었던 걸지도 모른다. 어, 어, 어휴, 어휴. 저렇게 식시가, 식시가 나인데. <laughs> 셀리를 너무 못 믿었던 건 아닐까? 음. 그거지. 서로 입장 차이가 있는 거지 뭐. 아버지 입장, 또 자식 입장. 냐? 냐? 됐어. 그, 그, 그. 핫, 오케이! 아, 됐어. 떨어지면서 밟고 가자. 하우! 됐어. 그렇지만 당시에는 그게 옳다고 생각했었다. <clears throat> 삼 장 육 스테이지. 야, 이거 당연한 거야. 이 정도는. 마임마, 난 얼마나 애송이를 보는 거야? 아이고. 여기 어려워 보이는데? 어, 또 탄다! 그렇지, 이제 진짜 집으로 가나 보다. 음. 간 다음에 가고, 간 다음에, 간 다음에, 그렇지. 난 넘어가니까 넘, 넘어가자. 점프로 왼쪽 가는 거야. 허유! 어, 발, 할 필요가 없었는데? 잠깐만. 음. 아, 저거, 아, 저거 갈 수 있었는데. 가자. 음.
왼쪽 먹고 왼쪽, 오른쪽 먹고 가면 되겠지. 예. 아, 유튜브 진짜 수준 너무 낮다. 현장인 척 하지마, 유튜브들아. 똑같아. 야, 이제 퍼즐이 이해가 되고 있어. 음. 이 퍼즐은 모든 게 이해가 된다. 오, 됐어. 제발 쓸데없이 딴지 걸면서 싸우려고 하지마. 음, 그러지 마라. 제 사장 이별. 아, 아, 셀리는 고향을 떠나 도시로 가기 시작했어요. 어, 어른 됐을 때인 것 같아. 고등학생이나 약간 좀 컸을 때. 예. 떠나기 전 셀리는 아빠에게 말했어요. 여진이 아빠는 반대했지만 셀리는 몰래 집을 떠나. <gasps> 몰래 갔구나. 헤헤. 어, 뭐라고? 어, 뒤로 가게 되네. 막다른 길도 그녀를 막을 수 없었어요. 어, 뭐 이런 게 있네. 어. 위 또 나오겠지? 곧 꿈을 이룰 수 있다는 기대감에 설레었죠. 무엇이든 해낼 수 있을 것만 같았어요. 그, 아까, 아까 말했던 그거네. 지금 난 다 잘할 수 있을 것 같다고. 무엇이든 할 수 있다고. 음. 어이구. 그건 오만이다. 아버지다. <laughs> 아버지 좀 나이 드신 거 봐봐. 아유. 셀리가 도시로 떠날 거라고. 굳은 표정으로 아빠에게 얘기했어요. 어, 어, 셀리야, 그, 그건 아니야. 셀리야! <laughs> 셀리가 도시로 떠날 거라고. 어, 아, 잠깐만! 멈춰, 멈춰, 멈춰! 아, 고정키 뭐야? 셀리야! 셀리야! 아빠가 가요! 그렇지. 후, 됐어. 아빠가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에 셀리는 떠났고, 아이고. <laughs> 그는 황급히 셀리를 쫓아갔어요. <laughs> 어, 셀리야! 아, 지금 여기 할 필요가 없네. 빨리 내려가야 하나? 어, 아버지, 저 아버지가 미안해. 아버지가 먼저 가서 미안해. 잠깐만. 안 돼, 아버지가 먼저 가서 미안해! 아버지가 길 치여서 미안해. 아, 아버지가 길 치여서 미안해. <laughs> 좋아. 좋아, 좋아, 어. 좋아. 그리고 마지막 파란색. 예. 문 열고 눌러주고. 아빠는 셀리를 끝까지 지, 뒤쫓았지만 꿈을 쫓아 떠나는 셀리를 막을 수는 없었답니다. 셀리찡. <laughs> 제, 제 사장. 어, 와, 왔나봐. 한적한 시골 마을에 도착했어. 뒤로 가겠지 아마? 예. 그렇지. 와, 온 것 같아 이제 시골에. 아버지가 다, 비가 많이 오는 곳이라 땅바닥은 축축하고 흙에선 비냄새가 나. 어느새 고향이 저 멀리 보여. 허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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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니까 야, 갈 때마다 새가 있네. 어디 막 도시에서 까마귀 있었고 참새 있었고 이번에는 뭐 쟤 있고 뒤에 조소도 있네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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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하. 셀리의 발소리만이 조용한 바, 마을을 울린다. 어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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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셀리야! 어, 어, 아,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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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누를 쓰네. 어! 저 왜? 야, 이 왼쪽 건 줄 알았어. 이 왼쪽 건 줄 알았어. 셀리, 셀리야. 셀리의 발소리만이 조용한 마을을 울린다. <laughs> 셀리, 아빠가 일단 미안해. 아빠가 당장 미안해. 뭐가 어당아야. 뭐만 하면은 진짜. 아따. 그렇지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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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가자 가자. 모든 것이 눅눅하지만 풀내음이 느껴져서 이내 마음이 놓인다. 어느새 고향이 저 멀리 보인다. 와, 처음으로 똑같은, 어, 아빠랑 셀리가 처음으로 똑같아, 그지? 아, 너무 늦-, 배, 배나느라 좀 늦었습니다. 길을 알려주네, 그지? 아빠가 저렇게 길을 알려줘. 표지판에다가. 아, 이렇게 점프하냐, 얘. 오케이. 아, 따, 딸리야! <laughs> 셀리야, 거참 정말 천방지축이니? 거참 진짜, 아. <laughs> 아, 빨리 빨리 빨리. 아, 나 자꾸 이게 이게 떼면은 셀리가 다칠 것 같고 안 떼면은 셀리가 다치고. 아씨, 그냥 빨리 가버려야지. 이게 해버려야지 이렇게. 아, 이게 훨씬 낫다 얘들아. 이게 훨씬 낫다. 어. 됐어.
가자. 셀리야, 꽃길만 걷자. 올라가고. 오, 아, 셀, 셀리 찡? <laughs> 가고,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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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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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저 문을 눌러줘야 돼. 아, 오케이, 오케이. 따야야야야야야야. 아, 어, 따야, 따야야야야. 어휴. 됐어. 셀리야. 아. 사 장 삼 스테이지. 스테이지가 점점 길어지죠. 또 길 알려주고. 띠용. 야, 이거 아빠가 엄청 힘들 것 같은데? 비가 오네. 위에 사진. 아빠 힘들 것 같아, 이번에. 그래서 좀 기다리자. 아버지에게 시